자, 안녕하십니까. 트레이더츄입니다. 네, 반갑습니다. 자, 오늘 소개시켜드릴 종목은 바로 이 샘표식품인데요. 자, 지금 이 샘표, 샘표식품 같은 경우는요, 어, 오늘 굉장히 거래량이 많이 터지면서 지금 주가가 크게 상승이 나왔다가 좀 이제 차이 실는 매물도 굉장히 많이 출해를 하면서 윗꼬리가 길게 달리는 모습을 보여줬습니다. 자, 지금 현재는 일단 6.87%가량 지금 상승이 나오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고요. 자, 지금 이 종목 장 초반에는요, 자, 약 26%까지도 크게 상승이 나왔었습니다. 하지만 지금 외인들, 그리고 기타 법인에서도 굉장히 좀 매도 물량들이 많이 출혈을 하고 있는 모습을 보여줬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겠는데, 자, 그럼 이 생표, 이 생표식품이 왜 오늘 거래량이빵 터졌는지를 한번 보실 필요가 있겠습니다. 자, 지금 미국과 중국의 이제 갈등 관련된 이슈들이 굉장히 좀 많이 부각이 되고 있죠. 그러면서 이샘표식품도 또한 이제 반사수의 기대감이 굉장히 좀 크게 부가가, 부여가 되면서 주가가 크게 상승이 나왔습니다. 자, 그럼 아니 이 대체 뭐 때문에 그러니까 막 이렇게 물어보시는 분들 많더라고요. 자, 뭐 지금 뉴스로 많이 나오고 있습니다. 사실. 지금 식용유 관련된 종목들이 오늘 광세가 좀장 초반에 이어졌는데. 자, 미국에서 중국산 식용유 수입을 수입 제재 관련돼서 검토를 한다라는 그런 뉴스들이 나오면서 주가가 상승이 크게 나왔습니다. 자, 그러면은 중, 미국이 왜중국한 미국이 왜 그런 결단을 했는지를 한번 보실 필요가 있겠는데. 자, 뭐 굉장히 뭐 지금 뉴스로도 많이 나오 있기 때문에 간단히만 말씀드릴게요. 자 일단은 간단히 말씀드리면요, 미국이 먼저 중국한테 선빵을 쳤습니다. 자 그러면서 이제 중국이 그 다음에 이제 대응을 하다 보니까 이게 계속해서 대응 카드가 계속해서 나오는 거예요. 근데 이게 웃긴 게 먼저 아세요? 자 11월 11일 날이 미국과 중국이 다시 한번더 이제 관세 재협상을 합니다. 자, 근데 이 유예 기간이 끝나기 전에 먼저 기싸움을 하는 그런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데, 자 그러면서 지금 뭐 굉장히 뭐 규제를 하고 뭐 수출 관련된 규제도 하고 뭐 수입 관련된 규제도 하고 하면서 지금 오히려 몇몇 종목들, 몇, 국내 몇몇 기업들 같은 경우 반사 수익이 굉장히 크게 받는 그런 모습들을 보여주고 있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있겠고그 대표적인 종목이 뭐다 샘표식품인데요. 자, 지금 일단은 트럼프 대통령이 식용유 미국, 아 중국산 식용유 수입을 검토를 한다. 라고 했잖아요. 자, 근데 이게 확정이 되는 순간 이샘페신 같은 경우는 한번더 치고 올릴 가능성이 굉장히 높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겠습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이 정도 뭐 저한테 물어보실 때 들어가도 되냐라고 물어보시는 분도 많았는데, 자 아직은 좀 홀딩입니다. 아직까지는 매수 타이밍 잡는 거는 좀 이제 홀딩인 것 같고 지금 이제 그 뉴스 관련된 내용들을 좀 계속해서 좀 주목을 하시면서 진입 타이밍 한번 잡아보시는 게 낫지 않을까라고 조심스럽게 말씀을 드릴 수 있겠습니다. 자, 우선 거두 점미 하고 불러면 먼저 말씀 드리다고 하면은. 지금 이샘표 식품 관련해서 굉장히 중요한 정보가 제 손에 들어왔습니다. 자, 모두에게 좀 도움이 될 만한 그런 정보고요. 이 영상까지 봐주시는 분들에게 제가 전부 다 공유를 해드릴 건데 자, 일단 최근 들어서 이샘표 식품 관련돼서 문의 문자도 굉장히 많이 남겨주시고 계시는 상황입니다. 자, 아무래도 최근에 연락을 주시는 분들 중에 제 정보를 좀 받아보셨거나 또는 제 영상을 보시고 나서 수익실은 제대로 맛보시고 계시는 분들이 워낙에 많이 늘어나다 보니까 지금 연락을 많이 주시고 계시는데 자, 사실 이 주식 정보라는 게 별거 없습니다. 모두도 아시다시피 이셀렉들의 정보다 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겠는데요. 이 새벽 정보 같은 경우는 개인투자자분들은좀 접하기 힘든 고급 정보 정 하나죠. 현재 이 샘플식품 같은 경우는 정말 다양한 이슈와 뉴스들이 많이 나오고 있습니다. 하지만 이러한 이슈들과 차트보다는 사실상 이세력들의 움직임이 제일 중요하다. 이세력들이 언제 얼마큼 주가를 끌어올리고 또 언제 얼마큼 주가를 끌어내리냐에 따라서 우리들의 이수익률이 크게 좌지유지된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겠는데요. 자 그러다 보니까 이제 주식하시는 분들 중에서 이세력들 때문에 상당히 힘들어하시고 답답해하시는 분들이 많이 늘어나고 있습니다. 자 그런 분들을 위해서 제가 여의도 증권가 인맥들과 그리고 아는 경제부 기자님까지 싹다 총동원을 해서 자 이러한 자료를 진짜 어렵게 좀 돈을 주고 좀 구해 왔는데요. 제가 먼저 해당 자료를 확인해본 결과 현재 이 샘표식품 같은 경우는 아직까지도 시행이 밝혀져 있지 않은 굉장히 중요하고 강력한 호재들이 많이 남아 있었습니다. 제가 이 해당 자료를 좀 속시원하게 영상에서 오픈을 해드리고 싶지만 엠바고가 걸려 있는 굉장히 중요한 정보다 보니까 조심스러워서는건 맞는데요. 자 그래도 이번만큼 여러분들 큰 수익 제대로 맛보셨으면 하는 마음에 제가 이 해당 자료를 좀 무료로 공유를 해드리려고 하고 있습니다. 자 위에 핸드폰 번호 하나 나가고 있죠. 0 1 0 2 7 7 9 8 8 8파로 샘표식이라고 딱세 글자 문자 보내시면요 해당 자료 절대 금전 요구 일자 하나 없이 100% 무료로 여러분들에게 공유를 해드리려고 하고 있으니까요 이자를 필요하신 분들은 위에 핸드폰 번호로 샘표식이라고 문자 보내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위에 번호로 이렇게 문자를 보내주시면 조금 더 빠르고 그리고 신속하게 정보를 드리겠지만 진짜 정보가 필요하고 도움이 필요하더라도 이렇게 문자가 좀 보내시기 좀꺼려하신 분들 굉장히 많잖아요 자 그런 분들을 위해서 제가 구글 폼을 하나 만들었습니다 자 여기 보시면은 주식 전문가 초이의 무료 무료입니다 무료 무료 주식 상담 자 여기 보시면은 주식 타이밍이 곧 수익입니다. 고민만 하지 말고 프로 무료 정보 받고 대박나세요 라고 이렇게 적혀져 있네요. 자 여기 보시면은 진짜 간단합니다. 진짜 그냥 딱 보시고 나서 필요하신 정보 뭐 필요하신지 뭐 실시간 주식 종목이 추천이 필요하다 하시면은 첫 번째 그리고 급등 종목 좀봐 달라 하시는 분들은 두 번째 그리고 실시간 보유하고 계시는 종목을 좀 진단을 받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세 번째 그리고 맨 마지막이죠. 자, 실시간 100% 무료 통방 참여가 필요하신 분들은 자 여기 보시면은 네 번째 이렇게 딱 클릭을 해주시면 되는데 자 그러면은 이네 번째 무료 정보 소통방이 진짜 있는지 없는지 궁금하신 분들 굉장히 많잖아요 자 지금 보시면은 이렇게 제가 운영하고 있는 이 텔레그램 방입니다 자 지금 이거 계속해서 실시간으로 주식 하시는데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시는 그런 정보들 그리고 좀 제가 보면서 상담받는 그런 종목들 말고도 좀 추천드리고 싶은 종목들 그리고 매수 타이밍 그리고, 손절 타이밍, 그리고 이제, 뭐, 모멘텀, 그런 것들 싹다 정보 올려드리고 있거든요. 자, 이러한 정보방 들어오고 싶으신 분들은, 자, 이네 번째 클릭을 해주시면 되겠고, 자, 여기 보시면은 이제 두 번째 항목입니다. 원하시는 히든 종목 남겨주시면은 집중 공략 해드리겠습니다. 라오 이렇게 적혀있죠. 뭐, 삼성전자가 필요하시면은 삼성전자 이렇게 써주신 다음에 다음 거 선택을 해주시면 돼요. 자, 여기 보시고, 그리고 이세 번째 질문. 주식 투자 경력. 저는 이 정도입니다. 필수 아니에요. 선택입니다. 저는 일단, 기본 5년 이상 하고 있기 때문에, 근데 여기 5년이 없네요. 자, 일단 3년 이상 딱 클릭을 해놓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놓고, 그리고 이제 연령대가 어느 정도 되냐? 저는 30대 후반이니까, 이제 30대 딱 클릭. 자, 그리고 이제 주식 투자 관련 방문 상담 신청도 가능합니다. 진짜 내가 문자로, 그리고 전화로 상담 받는 것보다 내가 1대1로 보고, 그 다음에 한번 트레이더님과 상담 받고 싶다 하시는 분들 클릭하시면 은볼수 있다라는 점. 자, 그리고 이제 연락 딱 이렇게 끝나면 좋겠지만, 자, 연락을 제가 뭐. 스케줄이 있을 거 아니에요? 스케줄마다 아니면 또 종목 어떤 종목도 진짜 확 튄다 지금 빨리 들어가셔야 된다 따로 연락을 드려야 되니 연락 받으실 번호 남겨주시면은 답변 드린다 지금 위에 핸드폰 번호 있죠 제 번호거든요 자 010하고 2757에 그리고 9181딱 하나, 하나 적어놓고 나서 제출 클릭 한번 딱 해주면은 끝이다 이 해당 구글 폼 링크는 더보기에 남겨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진짜 도움이 필요하신데 위에 핸드폰 번호로 연락주기 좀 꺼려지신 분들은 이 구글 폼 이용하셔가지고 도움 받으실 수 있으니까요 이 도움 필요하신 분들은 이 구글 폼으로 바로 딱딱딱 해당사항 체크하시고 나서 제출 한 번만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여의도 증권가에서 받은 VIP 리포트 자료뿐만 아니라 트레이더 초이가 종목 추천도 해드리면서 매수 근거와 대응 전략 자세히 알려드리고 있는데 자 그러면서 자연스럽게 이제 수익 실현 하시는데 조금이라도 도움을 드리고 있습니다 자 이러한 도움 필요하신 분들은 화면의 번호 010 2757에 고아나 파라나로 목이라고 문자 보내시면 언제든지 도와드리고 있고요 또 이렇게 주식 하시는데 조금이라도 도움을 드리고자 트레이드 초이가 이렇게 다양한 자료들도 같이 준비를 했습니다. 자, 최근 많은 분들이 요청을 해주셨던 자료들 위주로 준비를 해드렸고 간단히 내용을 말씀을 드린다면 급등 상한가 예상 종목, 핵심 매매 기법, 유망 테마, 종목별 차트 분석 등 다양한 자료도 무료 무료로 드리고 있고요. 또 여기서 제가 준비한 자료 외에도 더 필요하신 자료들 있으시면 말씀만 해주신다면 이제 준비를 하면서 이제 드리고 있거든요. 자 이러한 자. 자료 필요하신 분들은 화면에 번호 010-2757-9181로 자료라고 문자 보내시면 되겠습니다. 자, 앞서 말씀드렸던 이제 이 VIP 자료, 그리고 종목 추천, 그리고 제가 개인적으로 준비해드린 이런 자료들 모두 다100% 무료니까요. 자, 이러한 것들 받으시면서 수익 최대한 실현하셨으면 너무나도 좋겠고요. 자, 구독과, 한 번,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고 영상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